약간 할아버지 할머니?
음.
막 이렇게 <laughs> 와, 찐빵이다, 맛있겠다. 병원 갔어? 약 먹었어? 해물라면 만 오천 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신짱입니다.
토코입니다.
오늘은 토코가 한국에 유학 와서 느낀 culture shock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
음,
토코, 한국에 유학을 몇 년 전에 왔었지?
약 십 년 전에 왔었어요.
몇 년 동안 있었어?
어, 거의 일 년 정도 있었어요.
그 일 년이라는 기간이 짧지 않다, 그치?
음, 음,
음, 그 일 년 동안 느낀 경험을 한번 이야기해 주면 되겠네.
음, 음, 음. 먼저 첫 번째는 가위바위보 할 때 가위. 나는 일본에서는 이렇게 했었는데 한국에서 친구들이 이렇게 내는 사람들이 몇 명 있었어.
음,
응, 그래서 조금 놀랐어.
음,
일본에서는 이렇게 하면 약간 할아버지 할머니?
음.
이런 느낌이 있는데 한국에서는 그때 당시 십 년 전에 대학생들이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아, 이게 할아버지 할머니 게 아니구나. <laughs> 약간 이런 식으로 음, 느꼈던 것 같아요.
그렇네.
음,
나도 최근에 들어서는 이렇게 옛날에 냈었는데, 최근에는 이렇게 내는 게 좀 더 편해진 것 같아.
음, 음.
나이가 들었다는 뜻인가?
그럴 수도?
음,
그리고 패스트푸드 갔을 때 감자튀김 있잖아.
음, 음.
그걸 먹을 때 보통 한국에서 어떻게 먹어?
쟁반에 친구들끼리 어, 종이 위에 감자튀김을 모아놓고 거기에 케첩을 뿌려서 찍어 먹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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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게 한국에서는 보통인데 나는 처음 봤을 때 되게 놀랐던 것 같아. 막 이렇게 <laughs> 다 같이 내놓고 하니까 일본에서는 보통 이렇게 한 면씩 한 면씩 이렇게 나오는 대로 그대로 먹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지금 익숙해지니까 그게 좀 더 편한 것 같아.
맞지?
음.
음.
그리고 세 번째는 이거.
백설기?
음. 이거 나 학교 이벤트인가 뭔가에서 받아서 와, 찐빵이다, 맛있겠다 했는데 먹어보니까 뭔가 안에 가득하더라고.
그렇지.
어, 그래서 알고 보니까 이게 떡이라고 하더라고요. 일본에서 떡이라고 하면 찹쌀떡이나 아니면 이렇게 사각형 동그랗게 생긴 구워 먹는 떡 이런 거만 알고 있어서 이런 게 떡이라고 해서 놀랐어요.
그래도 맛있지?
음, 이거 맛있네.
음,
그리고 대중교통. 이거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버스 운전 와일드하다.
음.
내리지 못한다.
그리고 지하철에서 판매하는 사람이 있다. 공통되는 점으로 너무 사람들이 일찍 일어나서 기다린다.
아, 그렇네.
어, 어.
최근에 판매하는 사람들은 많이 없어지는 것 같은데, 아직까지도 버스 내리기 전에는 일찍 일어나서 있어야지 버스 내리기가 좀 편한 것 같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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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. 음. 일본에 있었을 때는 보통 그 정류장에 도착하고 일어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한국에 와서 한 정거장 전부터 기다리고 있는 사람 보고 너무 놀랐어.
<laughs> 그렇네.
어, 음,
그리고 또 일본에서는 한국과 다르게 어디 간다라는 걸 말해주지 않아?
음, 우회전합니다. 조심하세요. 이런 거.
응,
어, 지금 조금 익숙해져서 나도 조금 일찍 서야지 뭔가 마음이 안정되는?
응,
특히 버스는 아직도 내리기 전에 긴장되는 것 같아. 내릴 수 있을지.
그렇네.
음, 그 다음에는 몸이 안 좋을 때, 뭐 가볍게 감기를 걸리거나 그럴 때 있잖아.
응.
그때 아, 조금 목이 아파, 감기 걸렸어 이러면 병원 갔어? 약 먹었어? 이렇게 물어보는 거 보고 좀 놀랐어.
나도 약은 먹는 편이네. 병원은 잘 가지 않는 편이라도.
음, 나는 약을 잘 못 먹는 것도 있지만 감기 같은 거는 자고 그 치유를 한다 이런 파라서 약을 거의 안 먹는데 신장은 뭐 감기 들 들기도 전에 감기 들 것 같아 이러면 약을 먹는 거 보고 와 <laughs> 그렇긴 하네.
그때가 제일 중요하다고.
음 그리고 라면.
라면?
음 한국 사람들이 라면 좋아하잖아.
응.
근데 일본에서 라멘 하면은 인스턴트가 아니라 생면? 뭐라고 해?
생면.
생면?
응,
응, 그, 그게 보통인데 한국에서는 인스턴트 라면이 메인이라서 좀 놀랐던 것 같아. 나는 놀란 게 내가 유학했었을 때 가족들이 놀러 왔어.
응, 응,
그래서 조금 좋은 호텔에 숙박을 했는데 그때 할머니도 계셔가지고 좀 피곤하다 해서 저녁을 룸 서비스를 시켰어.
응,
해물라면 만 오천 원. 뭔가 가격은 대충 그 정도? 좀 비싸게 뭐 나와 있더라고. 그래서 호텔 룸 서비스에 해물라면 만 오천 원 이러면 생면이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와보니까 면은 인스턴트 위에 전복이나 뭔가 그런 게 맛있는 거 많이 들어간 그래도 면은 인스턴트.
응.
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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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인스턴트 면에 고급 소재, 고급 재료네.
응.
음.
그래서 나도 그렇고 가족들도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술.
술?
응. 뭐 술집에 가면 보통 한국에서 맥주, 소주 뭐 막걸리?
응, 응.
그 정도? 그래서 처음에 내가 십 년 전에 젊은 시절에 유학 왔을 때 마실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서 조금 곤란했던 것 같은 기억이 있어.
근데 최근에는 식당에 가도 술 종류가 많이 늘어났잖아.
음. 아, 늘어났어?
응,
그래도 일본에서 좀 싼 술집 가도 무슨 무슨 사와 무슨 무슨 칵테일 무슨 무슨 뭔가 그런 거 주스 같은 달콤하고 알코올이 약한 거.
응. 그렇네.
음.
토코가 일본에 돌아간 이후에 다른 술들이 유행을 했었대.
음. 음. 후르츠 소주 같은 거?
응,
근데 후르츠 소주도 좀 도수가 높지 않아요?
도수가 높지.
음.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역시 술 센지 어, 그런 거는 많이는 못 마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술집 알바생 아니면은 술집에서 일하는 사람들 봤을 때 일본에서 일하면 술 종류가 너무 많아서 술 만드는데 힘들다.
응,
한국에서 일할 때는 반찬 갖다 주는데 힘들다. 이렇게 생각했어요.
<laughs> 그렇네.
<laughs> 자, 오늘은 제가 유학 시절에 느낀 일본과의 차이점 몇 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아직 생각 못하는 것도 있을 것 같아서 나중에 생각이 나면 또 그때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자, 바이바이!
바이바이.